자, 오늘 우리가 할 거는 이제 한 폐가에 들어가서 한 여자애가 원한이 있는 그 인형을 주면 진정이 되고, 인형을 주지 않고 태워야 되는 인형은 태워야 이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는 이 엿 같은 곳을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합방을 주최하신 송현신님이 먼저 앞장을 서실 거고요. 우리는 뒤에서 관음하는 컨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슬슬 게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잠시만요.
그냥 평범하게 어린애가 인형 갖고 놀고 싶은데 뺏어갖고 불에 태워버리는 게임이래요.
어,
어, 저 지금 지하로 내려왔어요.
벌써요? 어, 뭐야 갑자기.
어, 어, 여기, 여기 구석에 있어.
<laughs>
어, 지, 저는 생각보다 깨끗한걸요?
어, 장작이 있네요. 뭐라고요?
아, 좆됐다.
<laughs> 올라가자, 올라가자.
<laughs> 님들 어딨어요?
저 여기 이 층, 일 층이요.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출발, 출발.
아, 왜 날 버리고 가는 거야?
여기서.
어이, 깜짝이야, 씨.
어, 여기 뭔가 있어.
<laughs> 야, 벌써, 벌써 찢어졌어.
음,
아, 이거 공포 영화의 흔한 클리셰 같은데 이거. 두, 둘둘 찢어졌다가 한 명씩 없어지는 거.
어,
표시된 인형을 태우세요라는데
저, 어우, 씨. 어,
어,
어, 근데
어, 씨.
어서 오세요.
다섯 개의 열쇠가 있어요. 각 집 여러 부분에 불을
어이, 뭔 소리야!
이거 쫓아오는,
나 따라온다. 내가 친구 데리고 가는 중. 친구 데리고 가는 중.
아, 이 친구 필요 없어요.
아가씨 이쁨, 아가씨 이쁨, 아가씨 이쁨. 아가씨 데리고 왔음.
뭐요?
아가씨
아! 아!
<laughs> 아가씨 들어오세요.
있는, 여긴데?
여기 남자 두 명 있어요.
아니!
<laughs>
<laughs>
어, 여기도 인형 있다. 아가야, 너 거기서 뭐하니? 아이고, 귀여워.
어, 씨발, 어떻게 저렇게 태어나게 있을 수가 있지?
우리 걔랑 라벨님이랑 소개팅 해주자.
아, 절대 싫어, 절대 싫어, 절대 싫어, 절대 싫어, 싫어,
아, 재밌다.
<laughs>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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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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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디서 님들아, 님들 어디서?
다들 어디, 우리 어디, 몇 층이신가요?
어, 저기 막 저기 달려간다.
저 인형 있는데?
야, 공중에 떠있다. 어떻게 저렇게 떠있을 수가 있지?
어, 나 따라온다. 라벨님 어딨어? 여자친구 데리고
이에스들
아, 싫어, 싫어,
가는 중.
말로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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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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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라벨님 어딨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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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지마.
어, 어디, 저 근데 그거 불타는 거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그러면 다시 커지지 않나요?
어, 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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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슨 소리야?
네, 괜찮으세요? 일단 같이 들어가시죠.
<laughs>
선생님?
어?
선생님 아니신가?
저 인형 됐어요.
그러면 똑같이 다 인형.
귀신 가까이서 보니까 이쁘게 생겼네.
뭔 개소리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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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불 붙였어, 불 붙였어! 그걸 왜 나한테 말해요?
어, 돌아왔다.
이렇게 같이 삼 인으로 이렇게 다니면
오케이, 제가, 제가 인형이 될게요.
어 그럼 어떡해.
제가, 그, 제가 유인할게요.
아 문이 닫혔어. 아.
어? 키가 버려져 있다.
그러면 제가 이 일단 일 층에 라벨님 따라오세요.
한 마리 잡았어요. 표시가 된 인형. 얘 태워야지. 아! <laughs> 나만 가지고 그래.
미친 것 같은데?
저 죄송한데 얘가 이제 곧 저 따라와서 저 죽을 것 같거든요. 혼자 살아남으실 수 있으시죠?
저 혼자요?
<laughs> 그렇게 무서운 말을.
네.
어.
님들 일단, 일, 일, 일단 지하실로 와봐요.
미안해요.
나 이거 장작 있으니까 님 살려줄게. 아, 씨발.
아니 아니 제가 가져가셔야죠.
<laughs>
그래 가지고 어떡해요.
저희 살려줘야죠, 라벨님.
안 되는데 저 정말
오,
됐다.
인형 가지러 갑시다.
됐다.
같이 가죠.
살아났다.
와우. 나는 쉴드를
어, 어,
네. 아니 지금
어, 장작이다. 여러분, 장작 찾았어요.
이 층에 인형이다.
어, 깜짝이야. 안녕, 라벨아.
어 일로 와봐.
표시된 인형 다 이 층에 있어.
아이고 와봐. 저기 아 저 지금 일 층에 있어요.
<laughs> 와! 와! 야, 불 붙였어, 불 붙였어. 살아, 살아, 살아.
여기 문이 닫혔어?
어, 빛 보인다, 빛 보인다. 빛 따라갈게요, 빛 따라갈게요.
네 네.
아니, 빛에 귀신이 있네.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장작 구했어요, 장작 구했어요. 태울게요.
일단 그럼 장작 들고 다녀야겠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한 개.
하나.
무서워, 씨발, 존나 무서워. 아, 욕하면 안 되는데, 나 이거.
아 근데 바로 바로 타는 게 아니라 하나를
어, 아, 바로 태우면 안 돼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표시된 인형.
네 개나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빨리, 빨리.
여기, 여기, 여기.
잡았어요, 잡았어요.
뛰어, 뛰어, 뛰어. 달려, 런.
아!
어 어떻게 됐어요?
걸렸다.
지금 살아계신 분 계시나요?
아, 너라고?
어 저 빨간 거.
어.
와, 다 끝났다. 터지고 나서.
Hey, the front door's just open.
정문이 막 열렸어요.
애기, 애기 태우러 가자.
네.
불로 태우라고요?
응.
네.
왜요?
그럼 만약에 데리고 나가면 뭐 실험치로 쓰이는 거예요?
네.
네.
니들이 뭔데 이래, 이래라 저래라.
애기 울 뻔했어.
<laughs>
내가 얘 때문에 얼마나 놀랬는지 알아? 어?
야, 야, 이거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어,
<laughs>
어, 안 넣어진다.
어.
어, 넣어졌다.
아이고 아가야 미안해.
Why would you burn the girl? Just get in the van. Just lay there while we try some experiments.
뭔가 버전이 너무 웃기다.
뭐야, 우리가 실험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럼 데려왔어야죠.
뭐야? 그럼, 그럼 데려왔어야지.
애가 불쌍하잖아요.
우리는 안 불쌍해? 쟤 때문에 내 놀란 심장은 안 불쌍하냐고.
불쌍해. 그럼 이제 농장 할까요?
어.
자, 여기까지 퍼시파이였습니다.
닥치세요.
아,
얘는 닭 먹여야 돼요, 닭.
귀신도 좋아하는 코리안 치킨.
이거를 독극물을 발라 갖고 먹이면은 저 아줌마가 죽어요. 독극물 찾아야 돼요, 독극물.
여기 뭐가 있는데?
이거 초록 색깔 물에 담그면 되는 거 아님?
여기 이상한 천사상 산, 차는 차는데 이건 뭐예요?
꼬꼬꼬꼬.
어.
어 그게 이제 사람 살리는 상이에요.
어,
꼬꼬꼬꼬.
이거 거울을 보고 있어요?
내가 너무 잘생겼기 때문에.
이 뭔 개소리야!
또 못 봤는데.
닥터는 뭐
와 아저씨가 물었어. 아줌마가 물었어. 골목길 여기 여기 잠겼다.
저 왜 저러고 있어요?
술 취했다, 술 취했다.
골목길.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내가 보고 있어, 할아버지가.
<laughs>
어, 저기 곰탱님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어, 난 싫어.
어.
<laughs>
어, 이거 막, 이거 막 텔레포트 하는데요?
비 내리는 호남선.
닭을, 닭 뺏겼어요.
골목길 열 수 있어야 돼. 어 예 됐다. 그럼 이제 우리가 살아나요. 야호.
어,
우와, 우와.
천사상 들고 있는 사람이 할 수 있 계속 해줄 수 있어.
어?
와 아저씨 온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쉣.
어, 씨, 아,
아, 라벨, 그대에게 생명이 필요한가?
어, 어디 가셨지?
너에게 생명을 내려주겠다.
아 아주머니, 아주머니 빨리 먹여야 돼.
오, 여기, 어, 뭐야, 내가 너무 풀어놨는데 없어졌어.
여기요.
독극물 계속 풀어야 돼요. 아주머니가 내 닭 노리고 온다.
어, 나, 나도 닭 끌고 있는데.
나만 지니어스인 줄 알았는데 지니어스가 한 명이 아니었군.
안돼 아줌마. 안돼 아주머니. 일반 닭 드시면 안 돼. 양념치킨 드셔야지. 연세도 있으시
뺏겼다. 아니, 불 끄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찾아오는 거야? 시력 엄청 높으시네.
시력이랑 무슨 관계하고 <laughs> 멀리 있는 걸 뚜렷이 볼 수 있는 거지 볼 수 있는 게 늘어난 건 아닌데.
너가 그렇게 딴지를 계속 거니까 친구가 없는 거야.
아, 깜짝이야! 아!
봐봐, 그렇게 계속 딴지 거니까, 어? 또, 또 죽었니?
아.
다시 생명을 내려드립니다. 몇 번째냐, 씨발. 네 번째냐, 이제?
와.
아이고.
일어나라.
아이고.
제가 옛날에 메이플 비숍 주캐였기 때문에 부활시킬 수 있나 보네요.
이 뭔 개... 어림없는 소리.
아, Resurrection!
<laughs>
자기야, 바로 살려줘.
아, 한 명 더 있네. 미- 미안한데 resurrection cool time인데.
<laughs>
<laughs> 그 쿨 타임 오 분인 거 알지?
아, 오 분, 오 분, 오 분 뒤에 와.
<laughs> Resurrection.
<laughs>
후라이팬으로 머리 때려서 정직 먹이는 건 없어요?
음, 안 되던데?
없어요.
아, 그걸 시도해봤어?
어.
네 번.
그러니까 그러, 그렇게 대담하게 하니까 죽을만 했네.
아, 씨!
<laughs>
어디 계세요? 네?
<laughs> 아니, 저 할머니 나 싫어해.
네가 후라이팬으로 머리 네 번 때리니까 당연히 싫어할 만하지.
우리 자꾸 생살 자꾸 먹여서 할머니가 건강을 되찾고 있대잖아. 우리 조졌어.
<laughs> 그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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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싫어! 아! 아, 뭐야. 뭐, 진짜 할아버지처럼 생겼네. 근데 여기 아이템, 아이템 님들 비숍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이젠 내가 왕이다.
아, 아, 라벨님, 정수리를 보입니다.
비숍 구합니다.
두 번 남았어.
비숍 구합니다.
아, 잠깐만, 나 죽는데! 아!
물 풉니다.
물 물 따랐어, 물 따랐어. 풀어줘, 풀어줘.
풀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초록색 닭. 누가 봐도 먹기 싫어 보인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laughs>
<laughs> 절로 갑시다.
그대는 무슨 일로 여기에 왔는가?
아, 저는 후라이팬으로 할머니의 머리를 한 열일곱 번 정도 가격했습니다.
아, 뒤질만 했네, 개새끼야.
<laughs>
할머니 근데 얼굴색이
어, 다 먹였다.
야, 머리 때려, 머리 때려, 머리 때려!
할머니 상태가 이상해졌어요.
뭐 끝난 것 같은데?
아, 먹을 만큼 먹었다는 거네.
어, 죽었음.
뭐야, 죽었다.
할머니 어떡해.
Looks like she's done.
너무 무거워서 들어올릴 수 없습니다.
아니, 이, 이걸 들고 점프되면서 왜 할머니 도대체 못 드는 거야?
<laughs> 오, 개빨라, 개빨라.
아.
아, 구라, 아.
Good job. Let's get out of here.
하...
왜 첫 번째 소녀는 불태웠으면서 아주머니는, 아, 아주머니는 실험실로 쓰게 놔두는 거야?
몰라요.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끝인가요?
아.
뭐, 패시파이?
Pacify.
패시파이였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